안녕, 오늘은 1월 2일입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깐진하게 20살 언니처럼 입었고요. 원래 제가 무스탕도 잘 안 입는데 입었어요. 오늘은 제가 어디를 가냐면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셨는데 염색 안 하냐. 맞습니다. 염색을 하러 갑니다, 오늘은. 그래서 전 지금 강남으로 갈 겁니다. 그리고 머리 하고 나서 남자친구랑 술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의 염색과 술집 브이로그를 찍을 것입니다. 오늘 신발 이렇게 워커 신었거든요. 근데 워커를 안 보이게 가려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연출을 했어요. 제가 길치거든요. 지금 골목을 헤매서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어딘지 찾지를 못하고 있어. 어디지? 어? 여긴가? 여기 갑니다. 어몽헤어. 원래는 빨간색 머리를 하려고 했거든요.
네네.
근데 처음 시작은 뭔가 금발로 시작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금발? 어떻게? 이거 엄청 많이
얼마나요? 그럼 머리가 엄청 많이 상해요?
좀 약간 그쵸, 많이 상하죠. 근데 탈색이 들어가는 순간 머리 많이 상한다고 보면 돼요.
그럼 처음 탈색해보고 빨강할지 더 할지 결정해도 돼요?
탈색하시. 아까 보라색은 싫어요?
네. 그러면 탈색할 동안 보라색도 찾아볼게요.
지금 보이세요? 앞에 눈 육안으로 보이죠?
네.
노랗고 점점 까만 거.
어,
여기가
I'm not a joyride, a hit and run. I thought I loved you and you thought I was fun. I'm moving on down, down the road.
보면은 그래도 여기 딱 자국이 남잖아요. 딱 이게 보면은 뭔지 알죠?
네.
여기를 맞춰주려면 좀 최대한 어둡게 그냥 갈 거예요.
네.
이렇게
As I go. Should I look both ways before you cross me, baby? 'Cause I don't break for boys. I'm moving on.
지금 보면은 아까 말한 좀 어둡게 해놨어요.
네.
그래서 좀 빠지는 거 보세요. 근데 좀 빠질 때, 근데 보라색 괜찮죠?
네.
색 이거 나중에 이 제대로만 되면 보라색이 색도 이쁘게 빠지고 되게 매력적이에요.
근데 이 보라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 보라요?
네.
그리고 그거 아시죠? 이렇게 옆에만 살짝만 해도 되는 거.
오.
여기 잡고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옆에 자연스럽게 자연 곱슬이라서 여기서 그냥 잡은 다음에 이렇게만 해주잖아요?
오! 이건 몰랐어요.
이렇게 해주고 해주면은 옆에 이렇게.
우와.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짠, 머리 끝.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 빛이 있을 때 엄청 잘 보이는데. 저는 이제 남자친구를 잡으러 갑니다. 잡는 건 아니고 강남역으로 오고 있대요.
안 나왔어.
머리도 생각보다 많이 안 상했다? 만져봐.
그러니까.
만져봐.
보여.
헐, 첫 술집. 돈가스. 저 세트 A에 차돌숙주 볶음이랑요. 네. 그리고 청하 한 병 주세요. 어떤 거로? 청하요. 네. 왜 검사 안 해?
안 했어?
왜 민증 검사 안 해? <laughs> 왜 민증 검사 안 하냐고. 야, 누가 봐도 20살이지. 그럼 이게 몇 살이야? 이게 몇 살이냐고. 몇 살이냐고. 오.
아, 또 받았어? 건배사.
청바지.
맞아.
청춘은 바로 지금. 엄청 무거워. 넘기면. 이 알코올 맛이 맛있어서 먹는 건가? 우리 안주. 완전 정석인데, 안주.
왜? 왜 이래? 살을 대했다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선물 준비 중이야.
뭔가 신박한데? 대박.
구독자 여러분들 하트. 나 왜 얼굴이 빨개지냐? 나 목 봐. 개빨개. 아.
메이크업 손톱 리무버 있지? 그거 열고 마시면 이 맛 날 것 같아. 오, 알밤 냄새. 남자친구의 잠금하면. <laughs> 아, 머리 아프고 어지러워. 여러분, 저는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원래 핸드폰이 배터리가 나가서 서브폰으로 찍느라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라. 제가 내일 또 바로 술 먹으러 가거든요, 친구들이랑. 근데 진짜 머리 색깔 예쁜데. 무튼 이렇게 브이로그 마무리를 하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살면서 브이로그를 제대로 마무리를 한 적이 없더라고요, 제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